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정교회 최영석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싶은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16장 1절에서 2절 말씀과 15절 말씀, 그 다음 창세기 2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6장 1절 2절 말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생산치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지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들으니라. 창세기 16장 15절 말씀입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라함이 하갈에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창세기 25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후처를 취하였으니 그 이름은 그두라라. 그가 시므란과 욕산과 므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를 낳았고 욕산은 스바와 드단을 낳았으며 드단의 자손은 앗수르 족속과 루드시 족속과 르움미 족속이며 미디안의 아들은 에바와 에벨과 하녹과 아비다와 엘다아니 다 그두라의 자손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기 서자들에게도 재물을 주어 자기 생전에 그들로 자기 아들 이삭을 떠나 동방 곧 동국으로 가게 하였더라. 말씀 제목은 아브라함 아들들과 내 신앙과의 관계성입니다. 우리 기독교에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합니다. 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아브라함보다 믿음이 좋았던 노아도 있었고 인류의 조상 아담도 있었고 셋도 있었고 또 아브라함 이후에도 아브라함보다 더 믿음이 좋았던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기독교에서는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이라고 할까요? 그것은 아브라함 한 사람 속에 모든 믿는 성도들의 믿음을 대표할 것들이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신앙의 성공을 보여주기도 하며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신앙이 실패되는가 하는 실패의 모습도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용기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며 때로는 믿음을 잃어서 아주 비겁한 자기 아내를 누이 동생으로 팔아먹는 그런 모습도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픔과 좌절을 보여주기도 하고 또는 성도들의 아브라함을 통해서 기쁨과 영광을 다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즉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서 그의 전 생애를 통해서 우리 성도들이 대표할, 성도들의 믿음을 대표할 것들이 아브라함 한 사람 속에 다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아브라함은 여러 아들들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들은 그의 어머니에 따라서 출신 성분들이 다 달랐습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세 명의 여인이 있었는데 본처 사라가 있었고 사라의 몸종 하갈이 있었고 후처 그두라가 있었습니다. 본처 사라를 통해서는 원자의 아들 이삭을 얻었고 몸종 하갈을 통해서는 이스마엘을 얻었고 후처 그두라를 통해서는 6명의 아들을 얻었습니다. 이 아들들이 아버지 아브라함을 섬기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앙교훈이 무엇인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몸종 하갈을 통한 종의 신앙이 나왔습니다. 이스마엘은 종의 신분인 하갈의 소생으로 평생 종의 신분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종은 자기 주인을 잘 섬기면 자기 집에서 쫓겨나지 않고 주인으로부터 의식주를 제공받습니다. 그러나 주인을 잘못 섬기면 때로는 굶기도 하고 매맞기도 하고 때로는 자기 집에서 쫓겨나기도 합니다. 즉 이스마엘은 자기 아버지 아브라함을 섬길 때 종의 신분으로 섬겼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를 두려움으로 섬기고 때로는 무서움으로 섬겼습니다. 내가 잘못 섬기면 벌받지 않을까? 내가 잘못 섬기면 이 집에서 쫓겨나는 건 아닐까? 항상 두려움으로 섬기는 것이 이스마엘 종의 신앙입니다. 자, 그 신앙이 그대로 오늘날 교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요? 즉 성도가 교회를 다니면서 교회에 충성하고 예수를 잘 믿으면 천국 가고, 교회를 잘못 다니고 하나님을 잘 믿지 못하고 충성하지 못하면 구원에서 탈락되고 천국을 가지 못하고 지옥 간다는 그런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바로 종의 신앙입니다. 평생을 교회를 다니면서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습니다. 자기가 잘 믿고 교회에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면 구원 얻어서 천국 갈 것 같고, 혹 시험이 들어서 교회를 등한히 하고 신앙생활을 잘 하지 못하면 구원에서 탈락해 지옥 가는 것은 아닐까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평생을 교회를 다니고 예수님을 믿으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구원의 확신이 없고 언제 구원에서 탈락될지 모르는 그런 두려운 마음으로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바로 이 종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이런 신앙이 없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천국 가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고 구원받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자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둘째, 후처 그두라를 통한 서자의 신앙입니다. 후처의 소생들은 아브라함을 어떻게 섬겼을까요? 후처의 신앙은 자기의 아름다움을 통해서, 즉 자기의 수고와 열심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마음을 사로잡아 자기 아들들에게 아버지에게 있는 재산을 많이 물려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 그게 바로 후처의 신앙입니다. 아버지 아브라함을 섬길 때 지극정성으로 섬깁니다. 충성과 열심을 다해서 아브라함을 섬깁니다. 왜 그렇게 섬길까요? 그래야 아브라함에게 있는 재물을 많이 물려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원자가 아니기 때문에, 즉 후처의 소생이기 때문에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있는 모든 기업을 다 물려받을 수가 없어요. 즉, 이 서자와 같은 신앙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해서 하나님께 잘 보여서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많이 받겠다라고 하는 그런 신앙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열심히 섬기지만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교회에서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지만 목적은 뭐예요? 세상에서 복과 명예와 영광을 얻기 위해서 섬기는 신앙이 바로 이 서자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결국 오늘 본문 말씀 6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죠? 서자들에게 재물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재물을 받아서 떠나게 하죠. 즉 서자의 신앙은 세상의 물질의 복과 세상적 부귀 영화를 바라보는 신앙을, 그것을 서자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교회에 왜 이렇게 열심히 다닙니까? 왜 이렇게 교회에서 충성하고 봉사합니까? 왜 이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왜 이렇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마음에 뭐가 있다고요? 이렇게 내가 하나님 앞에 열심히 충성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열심히 교회 다니면 하나님이 내게 복을 많이 주신다고 하더라. 세상에서 형통하게 해주신다고 하더라. 세상의 부귀영화를 많이 물려주신다고 하더라. 그게 바로 서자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후처 그두라를 통해서 서자에게 내려온 신앙 정신입니다. 그것이 그대로 오늘날 교회 안에 흘러 내려오고 있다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본처 사라를 통한 원자의 신앙입니다. 이삭은 아버지를 섬길 때 무엇을 바라보고 섬기지 않습니다. 또는 집에서 쫓겨날 것이 두려워서 두려움으로 아버지를 섬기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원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것이 다 누구 거예요? 아버지의 것이 다 이삭 것입니다. 내 것 또한 누구 거예요? 다 아버지 거예요. 아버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아버지이기 때문에 섬기는 겁니다. 아버지가 다 알아서 나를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책임져 주시고 양육시켜 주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을 섬기는 정신입니다. 그걸 원자의 신앙이라고 합니다. 오늘 본문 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자기 모든 소유를 주었고. 자, 여기서 모든 소유라고 하는 것은 역사적으로 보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이 세상의 기업을 말씀하고 있지요. 자, 그것이 우리에게 계시해주는 계시교훈은 뭘까요? 즉 우리가 원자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르게 깨닫고 하나님의 아버지를 아들의 관계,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바른 신앙을 가지고 아버지를 섬기면 우리가 죽음선 넘어갔을 때 영원한 아버지 나라의 그 천국, 기업을 우리에게 물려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원자의 신앙, 신령한 신앙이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섬김에 있어서 조건이 없습니다. 대가를 바라지도 않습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내 신앙을 길러주시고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 은혜에 감사해서 섬기는 것뿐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먹고 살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인생은 자, 내 수고와 내 노력으로 살았습니까? 아니면 돌아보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와 사랑으로 살았습니까? 내 수고와 노력으로 살았다고 생각된다면 그것은 아직도 후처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물론 내가 수고하고 노력하고 열심을 다해서 살아왔지요. 그러나 그것까지도 하나님이 내게 베푼 은혜요, 사랑이라고 깨달았다면 그의 신앙은 원자의 신앙, 즉 이삭의 신앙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외형적으로 볼 때에 어떤 신앙의 소유자들이 가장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고 어떤 신앙의 사람들이 가장 믿음이 좋아 보일까요? 종의 신앙은 천국 가기 위해서, 구원에서 탈락되지 않기 위해서 열심으로 믿습니다. 서자의 신앙은요, 세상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복을 많이 받아서 형통하게 살고 세상에서 부귀영화를 살기 위해서 열심으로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럼 누가 제일 열심으로 안 섬기는 것으로 보이고 누가 제일 믿음이 없는 것으로 보일까요? 이삭입니다.
이삭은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버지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지고 길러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저 아버지를 아버지만큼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아버지를 섬기기 때문에 외형적으로 볼 때는 열심도 없는 것 같고 믿음도 없는 것 같고 신앙생활도 잘 안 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서 믿음이 있고 없음을 외형적 행위에 두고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외형적 크기와 규모에 두고 신앙이 있니 없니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 신앙을 살펴보면서 나는 어떤 중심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자신의 신앙과 아브라함 아들들의 신앙을 잘 비교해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